안녕하세요. 소통과 공감 대표 유경철입니다. 저는 이번 나와 우리 함께 가는 휴먼시티 수원의 6번째 강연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비대면으로서의 소통 상황들이 늘어나면서 그에 따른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죠. 이런 상황들을 극복해 나가기 위해 소통 방법에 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죽어가는 조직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요? 결국 조직을 다시 살리고 성과를 낼 방법은 조직원 간의 원활한 소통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그 어떤 어려움도 조직원들이 함께 진심 어린 소통을 하면서 협업을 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생활하면서 또는 일하면서 한 70% 정도는 소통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숨을 쉬는 것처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꼭 해야 하는 것이 소통입니다. 지금과 같은 거리두기를 해야 하는 시국에서도 우리는 소통을 합니다. 온라인으로, 카톡으로, 전화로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비대면 소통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회사가 성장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은 비대면으로도 원활한 소통이 되는 조직일 것입니다. 조직이 소통이 안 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그 원인을 잘 분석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소통이 잘 되는 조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간이 가진 기본적인 욕구와 신념들을 잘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통을 잘하기 위한 마인드가 갖춰졌다면 소통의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말을 하거나 듣는 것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경청과 공감입니다. 타인의 말을 잘 듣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소통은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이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공감하며 들어줄 때 솔직한 대화가 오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어가는 조직을 살려내는 완벽한 소통법은 결국 인간과 인간이 만나 서로가 진심으로 연결되는 과정, 내가 아닌 타인의 입장이 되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공감하는 상태일 때 어려움과 갈등이 해결됩니다. 소통 마인드로 무장하고 소통의 기술을 익혀 만사 형통이 되는 조직을 만드시길 바라봅니다. 나와 우리
나와 우리
함께 가는
함께 가는 휴먼시티
휴먼시티
휴먼시티 수원.
수원.
수원.